안녕하세요. 모티브링크 주주 여러분들, 사월 팔일 투자진단해드릴 주식 주치입니다. 자, 모티브링크 주주 여러분들은 삼 일간의 음봉 때문에 굉장히 놀라셨을 거예요. 자, 그러나 오늘 십일 퍼센트짜리 양봉이 나오면서 추가적인 상승 기대감을 가지고 있는데, 자, 지난 야-, 음봉이 이 모티브링크의 최근 구간에서의 최저점이고, 여기 구간 지금 충분히 매수 들어갈 수 있는 자리, 제가 오늘 영상에서 확실하게 말씀드릴 테니 좋아요 누르고 시작을 하겠습니다. 자, 이 차트를 보시면은 분봉으로 확대를 해볼게요. 자, 이렇게 확대를 해봤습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차트를 그어보죠. 자, 보면은 모티브링크의 세력이 굉장히 다이나믹하게 차트를 움직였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자, 일단 바닥에서 보이는 거래량들이 보이시죠? 자, 이럴 때마다 모티브링크 주가는 요동을 쳤는데, 이런 식의 파형을 성장하면서 주가가 오르게 돼 있는데, 지금 보시면은 여기 구간에서 하락은 했지만 지금 저점 세 개를 이었을 때 저점이 증가를 하고 있어요. 마찬가지로 이제 고점도 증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모티브링크는 최근 구간에서의 하락이 이 모티브링크 자체의 문제가 아니라 미국의 관세에 따른 중국의 보복 관세로 인해서 이제 급작스럽게 다시 관세 문제가 커지는 것 아니냐 하는 우려로 인해서 하락을 한 것이지, 모티브링크 자체는 아무런 문제가 없었기 때문에 관세 문제가 해결되는 시점에서는 주가가 오를 수가 있었거든요. 그리고 이 모티브링크가 왜 더 이 관세 경제에서 혜택을 볼 수 있느냐. 지난번에 이슈가 됐던 건 현대기아차가 미국의 관세에서 벗어난다, 이렇게 얘기가 나왔었죠. 다만 실제로는 이 조지아주 신공장에서 생산하고 있는 현대기아차에 대해서는 관세가 면제된다. 즉 조지아주 신공장 안에 현대기아차 공장이 있게 되면 미국에 일자리를 제공할 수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는 관세가 적용되지 않는다라고 트럼프가 얘기를 했어요. 물론 국내 생산하는 현대기아차에 대해서는 관세가 부과가 되지만, 이렇게 미국의 일자리를 제공하고 있는 것에 대해서는 관세가 면제됨으로써 이 모티브링크가 현대기아차의 이 전력 부품을 납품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관세의 영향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는 루트가 분명히 있다라고 하는 것이, 이 관세 경제가 커짐에 따라서 어떤 기업들은 관세 때문에 영업이익을 상당히 깎아먹어야 되겠지만, 이 모티브링크 같은 경우에는 현대기아차가 관세 무풍지대에 있는 미국 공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쭉 상승가도를 달릴 수 있다. 그래서 만 삼천 원에서 지지가 나오고 다시 상승을 준비하고 있는 기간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말씀드리는 사이에 한 이 퍼센트가 올라오고 있는데요. 여러분 좋아요 알림, 설, 알림 설정까지, 여기 다시 말할게요.
여러분 제 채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같이 해주시면 제 모티브링크가 계속해서 올라가는 영상 찍으면서 여러분들이 지금 여기서 제가 매수 분명히 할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공일공 사사육구 육이칠구 구독 문자 남겨주신 분들에 한해서는 지금 방금 매수 들어가자고 얘기하자마자 이 퍼센트가 오르고 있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과 함께 최고가 매도까지 해보겠습니다. 즉 미국은 지금 관세 문제를 하려고 하는 이유가 뭐예요? 미국 내 일자리를 만들겠다, 미국의 무역 적자를 해결하겠다라고 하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현대기아차가 조지아주 신공장을 만들었다라고 하는 것은 미국에 있어서는 굉장히 반길 만한 일이죠. 특히나 트럼프 행정부가 바라는 것이 뭐예요? 해외에 나간, 특히나 중국이 상당히 차지해버린 미국의 일자리를 미국으로 가지고 오고 싶어하는 것이 트럼프의 이 계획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렇게 현대기아차처럼 미국의 일자리를 제공하고 있는 기업에 대해서는 관세가 면제되는 것이고요. 모티브링크는 여기에서 수혜주로서 잡을, 자리를 잡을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자 보면은 거래량이 상당히 많이 나왔었거든요. 이때 주가를 올렸을 당시에도 보시게 되면은 키움이 상당히 매수 많이 잡았고요. 한투중도 매수한 것을 볼 수가 있고 미래에셋, 엔에이치까지 기관들은 항상 이렇게 매수를 잡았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주가가 확확 올랐을 당시에 거래량이 크게 늘었지만 이 관세 때문에 줄고 나서 만약에 모티브링크가 앞으로 실적이 별로라든지 아니면 미래에 가망성이 없다든지 하면은 이 음봉 나오고 가라앉아서 이렇게 떨어졌어야 되겠죠. 그러나 오늘 양봉으로 말아 올리면서 거래량이 다시금 늘어났다고 하는 것은 이 관세의 영향이라는 게 일시적인 것 뿐이고 앞으로 계속해서 상승해 나갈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확신시켜주는 양봉이라고 할 수가 있겠어요. 그래서 제가 여기에서 매수 들어가도 된다라고 강력하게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이러한 매수 자리에 대해서 여러분 공일공 사사육구 육이칠구에 꼭 구독이라고 문자 남겨주셔야지 혹시나 잠깐 잊어버리고 매수를 못 하셨다든지 아니면은 혹시 모를 이러한 하락에 있어서 대응할 수 있게 제가 여러분들에게 문자 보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공일공 사사육구 육이칠구에 꼭 구독 문자를 남겨주셔야지 제가 여러분들께 이렇게 문자 보내서 타점 제공해 드릴 수가 있습니다. 이 모티브링크 세력이 항상 움직이는 패턴 자체가 급등 하락, 급등 하락을 반복해요. 이렇게 보시다시피 올리긴 주가를 올리긴 올리는데 계속 이렇게 만들죠. 자, 이게 뭐겠습니까? 개미털이도 하면서 관세 핑계로 인해서 원래 오를 주식인데 관세 이유만 나오면 한 번씩 빼는 거예요. 이렇다는 게 뭐겠습니까? 최근에 이렇게 정배열 상승하게 되면 개미들이 너무 많이 올라타니까 이런 식의 지그재그 파동을 주면서 개미들한테 손절을 유도하는 건 아니겠어요? 여기서 매수했다가 급등주 따라가기 매수했습니다. 그러다가 갑자기 매도치고. 자, 그렇기 때문에 최근에 세력들은 이런 식의 지그재그 파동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막 오르려고 하는 것 탑승하게 되면 가격을 개미털이식으로 내려기에 해서 개미들의 손절을 유도를 합니다. 마찬가지예요. 여기도 오전장에 올리고 오후장에 좀 내리려고 하는 듯한 모습이 살짝 보이네요. 하지만 이 모티브링크가 현대기아차 조지아주 신공장의 관세 혜택을 볼 수 있고, 게다가 추가적으로 이 모티브링크가 노리고 있는 시장이 전력시장이 있거든요. 자, 여기에 대해서 제가 조금 더 심도 있게 이야기하기 전에 제가 어떤 식으로 주식을 바라보고 있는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 주식 주치의는 여러분의 계좌를 진단하기 위해서 영상을 만들고 있습니다. 계좌를 진단한다. 무슨 말일까요? 대부분 투자자들이 내 주식은 오를 거야 라고 생각해서 매수를 합니다. 그래서 예상대로 주식이 올랐어요. 그러면 어디까지 오를지에 대해서도 고민을 한번 해보셨나요? 반대로 예상과는 다르게 내 주식이 빠졌을 때 도대체 왜 빠졌는지, 일시적 하락이라 반등이 가능한지 아니면 추세적 하락일지 여기에 대해서도 고민 충분히 하고 계신가요? 저 주식 주치의는 개별 주식마다 정확한 판단을 내려서 같은 상승이라고 하더라도 추세적으로 지속적 상승을 노려볼 수 있다거나 아니면 일시적으로 상승하는 것이기 때문에 빠르게 빠져야 된다거나 이렇게 주가의 방향성을 확실히 이해하실 수 있도록 영상을 만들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하락을 할 때도 일시적 하락이냐 아니면 추세적 하락이냐 이런 것에 대해서도 전부 구분해서 영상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건 지속적으로 상승을 이어나가고 있는 주식에 투자해서 수익을 내는 것일 겁니다. 이러한 주식을 고르는 법에 대해서 제가 예시를 들어보도록 하죠. 제가 이 신규 상장 주식인 대진첨단 소재에 대해서 영상을 계속해서 만들고 있거든요. 과거 찍은 영상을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이 대진첨단 소재가 오늘 양봉 뜬 것이 일시적인 것이 아니고 계속해서 올라갈 수 있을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보시면 이 영상을 찍은 날짜는 바로 이 양봉이 뜬 날이었고, 보시다시피 정배열 상승을 계속해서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두 번째 영상에는 이렇게 말을 했었어요. 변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 갠이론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갠이론으로 봤었을 때도 이렇게 하락하다가 아, 이게 하락이 줄어들었네. 지금 여기서 이렇게 보면 하락이라고 할 수 있지만 이제 양봉이 떴죠. 그렇다고 하는 건 어떻게 돼요? 이렇게 이렇게 아니 이렇게 봤었을 때 어떻습니까? 이제는 상승할 수 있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즉 제가 공부한 여러 가지 매매 기법을 통해 이 주식의 상승을 판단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상승을 시작한 날 공일공 사사육구 육이칠구에 구독 문자 남겨주신 분들은 제가 매수 타점을 보내드리기 때문에 매수를 하셔서 지금 수익을 보고 계실 것입니다. 즉 제가 대진첨단 소재의 진단을 한 결과 상승할 것이라고 하는 결과를 여러분들께 수익으로 입증을 하고 있어요. 분명 여러분들께서는 저 말고도 수많은 주식 유튜브 채널을 보셨을 것이고, 특히 삼성전자 같은 대기업 회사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많은 자료가 있기 때문에 주가 판단의 영상 굉장히 많이 보셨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렇게 신규 상장 종목이 앞으로 상승을 이어나갈 것이라고 바로 캐치하는 것, 이게 진짜 주식 실력 아닐까요? 저는 이 대진 첨단 소재가 앞으로 크게 상승할 이유에 대해서 이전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었어요. 신규 상장 종목에 대해서는 두 가지로 구분을 하고 있거든요. 상장 이후에 계속해서 하락하는 회사, 이런 회사 같은 경우는 상장 자체가 목적이었기 때문에 상장 먹튀 회사로 구분이 되죠. 예를 들면 더본코리아 같은 회사는 현재 백조 원치의 여론이 점차 좋아지기가 힘들기 때문에 계속해서 하락하게 됩니다. 하지만 정말 좋은 주식은 상장 이후에 계속해서 성장하는 기업을 고르면 되는 것이에요. 저는 이 대진 첨단 소재에 대해서 이 회사가 가진 역량에 대해서 충분히 조사를 끝냈고, 지난 영상 보시면 여기 이 구간에서라도 꼭 매수를 들어가야 된다 영상에서 몇 번이나 말씀을 드렸어요. 대진 첨단 소재의 성장을 이끌 회사의 주력 상품 탄소 나노 튜브와 시장, 중국과 유럽, 그리고 기술적인 장벽, 여기에 차트와 수급까지 모두 파악을 했기 때문이죠. 이 대진 첨단 소재의 주력 상품인 탄소 나노 튜브는 중국과 유럽 시장에 납품을 한다. 기술적 장벽이 있어서 아무나 만들기 힘들다. 그리고 앞으로 전자 무기재료가 가질 시장의 성장성, 이를 포함하여 얼마나 이것이 고부가가치 상품인지에 대해서 모두 영상에서 강조를 드렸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대진 첨단 소재의 상승을 포착할 수가 있었는데요. 하지만 회사가 좋다고 해서 무조건 주가가 오르는 건 아니죠. 세력이 매수를 해야 가격이 상승 시작하니까요. 따라서 이 세력의 증거는 차트와 거래량, 세력의 매매 동향으로 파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야지 제가 여러분들께 정확한 매수 타점을 드릴 수가 있거든요. 이러한 매수 타점은 제가 영상에서 언급해 드릴 뿐만 아니라 제 영상을 보시고 있는 분들께서도 수익이 나셨으면 하기 때문에 공일공 사사칠구 육이칠구에 구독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신 분들께는 제가 해당 주식의 매수 타점을 무료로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대진 첨단 소재 제 지난번 영상을 보시고 매수 들어가신 분들은 수익 중이실 테니 다음에 할 일은 매도를 해서 수익을 가져가야 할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과 함께 최고가 매도 할 때도 역시 영상으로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렇게 영상을 통해 저의 실력을 입증하고 있는 것입니다. 시청자분들께서는 제 영상을 보시고 제 말대로 주가가 움직이는지 확인하시고, 아, 이 사람 좀 실력 있다 라고 생각하시게 되면 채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면 됩니다. 이것이 제가 더 양질의 영상을 만들 수 있는 힘이 됩니다. 마찬가지로 저는 하락할 수밖에 없는 주식에 대해서도 영상을 만들어서 여러분들께 손실을 피할 수 있는 영상도 만들 것입니다. 왜냐, 주식하다가 여러분들 가장 스트레스 받는 일이 뭔가요? 물려서 마이너스가 되면 이 시점부터 어떻게 할지 고민이 클 것입니다. 저는 주식의 주치로서 정확하게 주가 방향성을 진단하고자 하기 때문에 이 떨어지는 주식에 대해서도 왜 앞으로 떨어질 수밖에 없는지에 대해서도 정확하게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지난 영상에서 뭐라고 말하는지 한번 보실까요?
아니요. 앞으로도 답이 없습니다.
저는 롯데케미칼이 매우 여러가지 이유로 답이 없다라고 하는 영상을 칠만 오천 원대에 남겼고, 이때 이후로 현재는 육만 오천 원으로 제가 롯데케미칼이 하락할 것임을 분명히 경고를 드렸습니다. 지난번 영상에서도 언급을 했었지만 롯데케미칼과 같은 회사는 현재 생산하고 있는 제품인 범용 플라스틱에 대해서 과거에는 캐시카우 역할을 하여 조단위의 영업을 낼 수 있었지만 현재는 중국의 경기 침체와 그리고 공급 과잉 때문에 회사가 이윤을 내기가 매우 힘들다. 그래서 주식을 매도해야 된다. 분명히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한 매도 의견이 지금 정확하게 시장에 반영되어 지금 주가가 하락한 것을 여러분들께서 확인하고 계십니다. 즉 회사의 사정이 좋지가 않기 때문에 여기서 물리신 분들은 주식을 물타기로 익절할 수가 없어서 과감하게 손절매 의견을 드린 것입니다. 이런 것은 단순히 차트에서 드러나는 것뿐만 아니라 업황과 시장을 이해하는 것입니다. 왜냐, 이렇게 주가가 떨어지는 이유는 회사가 이윤을 창출하지 못하기 때문에 차트에서 하락이 나오는 것이죠. 따라서 아무리 차트상의 바닥에서 매수를 해야 된다고 하지만 결국에 회사 경쟁력이 없으면 주가는 얼마 못 가서 이렇게 하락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대진 첨단 소재와 같이 신규 상장주라고 하더라도 경쟁력 있는 회사에 속한다고 판단되면 매수를 추천드리고, 아무리 롯데케미칼과 같은 기업이라고 하더라도 시대에 뒤떨어지거나 시장 대응이 부족한 회사에 대해서는 분명히 매도 의견을 드리고 있어요. 왜냐? 주식에서 버는 것만큼이나 돈을 지키는 것이 매우 중요하기 때문이죠. 여러분들 분명 이런 경험 있으실 겁니다. 몇 종목에서 크게 벌었다가 한 주식에 몰빵을 했는데 그 주식이 크게 하락을 하면서 이전의 이익을 모두 뱉어내거나 오히려 마이너스가 된 경우 누구나 한 번쯤 있을 겁니다. 그래서 저는 상승하는 주식뿐만 아니라 하락하는 주식에 대해서도 영상을 제공하여 여러분의 계좌가 마이너스가 나는 것을 방지하고자 합니다. 특히나 이 국장은 개인 주주를 무시한 분할 상장이나 유상증자가 수시로 발생을 하고 있고, 또한 나스닥이 하락하면 국장도 하락을 하기 때문에 주식이 언제나 상승하고 있다가도 하락세로 돌변할 수 있음을 염두에 둬야 돼요. 그래서 아무리 좋은 종목이라고 하더라도 방금 말씀드린 변수가 발생을 하면 분명히 매도를 해야 된다라고 영상에서 말씀을 드리고, 역시 공일공 사사육구 육이칠구에 구독 문자 남겨주신 분들께 매도 문자까지 보내드리면서 혹시나 제 영상을 보지 못하고 잊어버리고 대응하지 못하신 분들까지 제가 여러분의 계좌 관리해드리고자 합니다. 여러분의 신체 건강만 관리받는 시대가 아닙니다. 여러분의 계좌 건강도 진단받으셔야죠. 제가 여러분의 계좌 책임지고 관리하겠습니다. 그러니 저 주식 주치의에게 한번 물어보세요. 여러분의 계좌 관리받는 방법은 간단하게 공일공 사사육구 육이칠구에 구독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제가 해당 주식을 진단한 내용은 전부 영상으로 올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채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여러분들께서는 문자로 제가 주식 진단한 결과를 매수이다, 매도이다 받아보시면 되는 겁니다. 제가 이 주식 영상을 찍기 전에 차트, 업황, 시장, 회사, 외부 변수까지 모두 체크를 한 다음에 주가 방향성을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있어요. 그러니 여러분들 직장 다니시고 또는 애 보느라 취미생활 즐기시느라 이렇게 주식 공부할 시간이 매우 적다면 제가 여러분들께 판단이 도움될 수 있는 근거를 영상에다 남기고 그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에 대해서 공일공 사사육구 육이칠구에 구독이라고 문자 남겨주신 분들께 무료로 제공을 해드릴 것입니다. 제 진단 결과를 통해 여러분들께서 수익을 보시는 것과 함께 투자금을 잘 지켜서 계속해서 성공적인 투자 이어나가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이어서 제가 분석하는 종목 계속해서 시청하시겠습니다. 자, 보면은 이 모티브링크는 두 가지 시장을 노리고 있어요. 전기차와 전력 이렇게 볼 수가 있거든요. 두 가지가 같은 듯 다릅니다. 왜냐하면 전기차라고 하는 것은 일반적인 가정에서 나 이제 내연기관차 대신에 전기차 탈 거야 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테슬라를 구매한다든지 아니면은 현대기아차의 전기차를 구매를 해서 미국에서 이제 내연기관차 대신 타고 다니는 걸 전기차 시장으로 표현을 하는데, 이 테슬라가 대장주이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미국의 이 최근 관세 문제에 따라서 미국인의 소비 심리에 따라서 전기차 시장은 요즘에 캐즘에 빠졌다고 하죠. 우리나라 같은 경우 사람들이 지금 아파트 대출금에 다 돈이 묶여 있으니까 쓸 소비 여력이 부족해서, 마찬가지로 미국도 관세로 인해서 이 국민들의 소비 여력이 부족해지게 되면은 이 전기차 시장은 생각보다 성장이 더딜 수가 있어요. 하지만 이 전력 시장이라고 하는 것은 가정에 전기차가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당연히 전력 소비는 늘어날 거니와 기업에서 에이아이를 도입하게 되는데 이 에이아이가 어떻냐면 전기를 굉장히 많이 잡아먹어요. 자, 이 전기가, 자, 에이아이 뭡니까? 소프트웨어예요. 자, 소프트웨어가 구동되려면 하드웨어 필요하죠. 하드웨어는 뭐가 필요하냐? 하드웨어를 연산할 수 있는 반도체가 필요하니까 엔비디아가 오른 거 아니겠어요? 그럼 하드웨어가 있으면은 에너지도 있어야겠죠. 그 에너지가 뭐예요? 전기입니다. 그래서 보면은 원전주도 많이 올랐잖아요. 자, 원전도 예전에는 이게 친환경이 아니었다가 지금은 이유 텍소노미로 원전도 친환경으로 포함되었거든요. 뭐냐면 탄소를 발생하지 않는 자원으로 전기를 생산할 수 있으면 친환경이라고 해요. 그래서 원전도 이제 친환경 에너지이기 때문에 원전 산업이 다시 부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원전주가 오르는 건 뭐예요? 전기가 많이 필요하기 때문에. 원자력만큼 전기 많이 생산하는 게 어디 있습니까? 근데 전기가 왜 많이 필요하겠어요? 자, 기업에서 에이아이를 쓰면은 에이아이가 지금 굉장히 많은 데이터 센터를 필요로 하거든요. 왜냐면은 에이아이가 혼자서 구동하는 게 아니고 이러한 데이터를 가지고 본인이 연산을 해가지고 답을 내놓는 모델을 가지고 있잖아요. 그럼 엄청난 데이터가 필요한데 이 데이터는 저장해 놓을 뿐만 아니라 데이터를 꺼내 쓸 수 있고 데이터를 연산할 수 있으려면 데이터 센터도 필요하죠. 그래서 데이터 센터에 필요한 고다층 피씨비가 많이 필요하기 때문에 이수페타시스 주식도 올랐었던 것이고요. 자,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 에너지가 당연히 필요하겠죠. 그 에너지가 바로 전기고, 그렇기 때문에 요 관세 하락이 나오기 전에 에이치디일렉트릭이라든지 아니면 다른 아니면 엘에스라든지 전기 관련주들이 많이 올랐었던 것은 이 관세 문제가 본격적으로 불거지기 전에 전 세계적으로 전기가 많이 필요하기 때문임을 알 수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주가가 상승한 것이에요. 말씀드렸다시피 에이아이뿐만 아니라 지금 많은 사물들이 스마트화 돼가고 있습니다. 스마트폰도 지금 배터리 많이 먹죠. 전기차가 어때요? 스마트 자동차죠. 스마트홈. 이게 이제 고급 아파트 가게 되면은 관리를 이제 알아서 다 해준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제 전기를 계속해서 먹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 모티브링크는 만약에 전기차 시장이 빠진다고 하더라도 이 전력 시장에 있어서 모티브링크가 전력 부품을 제공을 하고 있거든요. 전기 제품은 항상 에너지 자체가 있는데 이 하드웨어를 구동할 전력 부품이 필요로 하기 때문에 이렇게 모티브링크가 처음에 이제 상장을 하고 나서 유동성 자금이 관세 문제로 인해 빠졌다가 관세 문제 해결되려고 했었을 때 상승할 수 있었던 모멘텀이 되었고, 다시 중국의 보복 관세가 불거지긴 했지만 이렇게 양봉으로 전환할 수 있었던 것, 즉 하락이 있었는데 여기서 지지선이 있으면서 저점, 저점, 저점이 높아질 수 있었던 비결은 현대기아차가 조지아주 신공장이 있어서 관세의 영향을 덜 받을 수 있는 것뿐만 아니라 전력시장에 몸담고 있기 때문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자, 보시면은 이렇게 전력 변환 솔루션 기반 글로벌 전동화 시장 확대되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모티브링크라고 하는 곳이 전동화 전력 변환 시스템 구축을 하고 있대요. 자, 그러면은 뭐냐면은 이 전기라고 하는 것이 생산하고 사용하는 데 있어서 어떤 일이 있냐면 전기가 생산하는데 이만큼 생산했어요. 근데 전기가 필요한 수요가 이만큼이게 되면은 만약 이렇게 됐었을 때 이만큼의 전기는 버리게 됩니다. 왜냐하면 전기를 생산하자마자 못 쓰게 되면은 이것을 어떻게 감당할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이에스에스와 같은 에너지 electric storage 서비스를 이용하게 돼요. 그리고 이 전력이 생산하고 또 저장되는 데 있어서 항상 뭐예요? 컨버터가 필요하거든요. 자, 이렇게 전력이 변환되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부품들이 필요한데 이러한 시스템을 구축하게 하는 것이 모티브링크이고, 세상에 지금 전기를 안 쓰면은 제가 여러분들께 어떻게 이렇게 영상을 만들겠습니까? 전기 없이 못 살죠. 컴퓨터 없이 못 사는 세상인데 컴퓨터가 전기 없이 돌아갈 수가 있습니까? 컴퓨터가 전기 없으면 그냥 깡통일 뿐이죠. 핸드폰도 마찬가지고요. 자, 그래서 배터리 산업이 왜 뜨겠어요? 다 소형에 여러 가지 전력이 들어가게 되니까. 그래서 이 모티브링크라고 하는 것은 여기 설명 보시면은 전기 모터 구동, 전장부하 전원 공급, 고전압 배터리 충전 등 이 전기 관련해서 여러 가지 매니지먼트가 필요한데 이러한 솔루션까지 제공할 수 있는 기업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세 가지의 필수 부품인 트랜스포머, 필터, 인덕터, 리액터들을 개발 양산한다 라고 하는 것이 굉장히 매력적이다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그래서 전기차와 전력시장을 모두 사로잡은 기업이기 때문에 일시적으로 주가가 빠지면 뭐다? 매수 타점이 되는 것이죠. 자, 그래서 모티브링크 차트 보시면 세력의 개미를 털든 관세 문제가 불거지든 저점이 나올 때마다 어떻습니까? 항상 매수 타점이었어요. 주가가 빠지면 매수, 주가 빠지면 매수, 주가 빠지면 매수, 주가 빠지면 매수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오후장 들어서 살짝 빠지고 있는데 여기서 겁낼 필요가 전혀 없어요. 만약에 세력이 다 털고 나갔으면 오늘 거래량이 왜 증가를 했겠습니까? 이것은 저점이 증가하고 있고 이렇게 전 세계적으로 전력 수요가 많을 것임을 알고 있는 세력들이 매수를 잡기 때문이다 라고 설명드릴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그래서 자, 일 차 목표가는 지난번 상승했었던 여기 만 육천 원까지는 이 관세 문제가 어느 정도 마무리되면은 당연히 상승할 수 있는 포텐셜이고, 그 다음 이 유동성 자금이 충분히 들어오기만 한다면 상장하고 나서 상승했던 포텐셜이 이만 삼천 원까지 가겠죠. 여기를 일 차 목표가로 봅니다. 이 차 목표가는 이제 미국의 경기가 충분히 좋아져서 사람들이 전기차도 많이 사용하고 전력도 더 많이 사용할 경우에 이 차 목표가 사만 원 정도를 제가 제시드리고 있어요. 이 모티브링크 같은 경우에는 이 차 목표가 사천 원이 되면은 시가총액이 약 오조 원, 어, 오천억 원 되거든요. 자, 이렇게 어떠한 부품을 납품하는 기업이 오천억 정도까지 상승하는 것은 충분히 가능한 시나리오이기 때문에 이 차 목표가 사만 원으로 제시드리고 있어요. 자, 물론 항상 변수가 존재할 수 있죠. 미국의 경제성장이 관세로 인해서 만약에 이제 둔화된다 라고 한다고 하면은 이제 모티브링크뿐만 아니라 미국 자체의 이 주가 상승도 지금 확실하다고 할 수 없기 때문에, 왜 나스닥도 다 날아갔잖아요. 그렇다는 것은 이제 관세 문제가 경제 성장을 저해한다라고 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런 이슈가 발생한다고 한다면 모티브링크 제가 이 차 목표가 사만 원 보고 있지만 어, 내년으로 미뤄야 될 수도 있고 아니면 금리 문제가 있을 수 있죠. 자, 파월이 금리를 오월 달에는 동결할 가능성이 높아요. 그러고 나서 이제 인플레를 보고 유월에 인하를 할까 말까 고민을 하겠죠. 자, 근데 금리 인하가 되어야 유동성 자금이 들어오는데 유동성 자금은 이렇게 불확실성이 강할 때 들어오지 않는단 말이에요. 그래서 금리 문제도 충분히 해결이 돼서 유동성 자금이 들어와야지 이 차 목표가까지 도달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 차 목표가까지는 충분히 제가 가능성을 보고 있지만 여기 이 차 목표가까지 도달하는 데 있어서 여러 가지 변수가 발생하면 이에 대한 대응을 해야 되기 때문에 공일공 사사육구 육이칠구에 꼭 구독 문자 남겨주셔야지 제가 이러한 파동에 있어서 혹시나 모를 이러한 하락해야 되는 타점이 나왔다, 아, 매도해야 되는 타점이 나왔다 라고 한다면 제가 구독 문자 드려서 여러분들 여기서는 일단 쉬어가겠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서 오늘은 일단 충분히 매수 들어갈 수 있는 타점이다. 근데 이제 앞으로의 어떤 변수가 발생하느냐에 따라서 매도해야 될 수도 있다. 이런 것들은 모두 공일공 사사육구 육이칠구에 구독 문자 남겨주신 분들께 제가 문자 보내서 타점 다 제공해 드릴 겁니다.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제가 오늘만 영상 찍고 마는 게 아니고 앞으로도 모티브링크 영상 찍으면서 계속해서 이 주가 추적할 테니까 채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려요.